신비로운 버뮤다 삼각지대, 수많은 배와 비행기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미스터리의 현장입니다. 플로리다, 버뮤다, 푸에르토리코를 잇는 이 삼각형 구역에서는 1945년 비행편대 5대가 한꺼번에 실종된 플라이트 19분 사건을 비롯해 수백 건의 미스터리한 실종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과학자들은 이 지역의 특이한 자기장 현상과 메탄가스 분출, 극심한 기상 변화를 원인으로 지목합니다. 하지만 외계인의 개입이나 시공간의 왜곡 현상이라는 초자연적 설명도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죠. 특히 이 구역에서는 나침반이 오작동을 일으키고 전자장비가 멈추는 기이한 현상이 자주 발생합니다. 심지어 구조대가 출동했다가 실종된 사례도 있다고 하니 그 미스터리함은 더욱 깊어집니다. 현대 과학으로도 완벽히 설명할 수 없는 이 현상들. 버뮤다 삼각지대는 여전히 우리에게 많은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.